엄마 옷을 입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얼른 나무 위로 올라갔대. 근데 호랑이는 우물에 비친 그림자를 보고 찾아냈어. 어흥, 거긴 어떻게 올라갔니?
이거 뭐야?
이거 우물인데, 주아야, 물에 누나랑 동생 얼굴이 비쳤대. 거긴 어떻게 올라갔니? 그랬더니 이거 우물이야.
이거 뭐야?
거울, 거울. 얼굴이 비친 거야. 그래서 호랑이가 이걸 보고서 나무에 올라간 걸 알았대. 아이고, 바쁘다.
이거
거울, 거울.
하나.
어?
하나 테이.
어, 어, 그래서 나 동아줄을 타고 올라갔더니 어, 햇님 달님이 됐대.
하니. 하니 테이.
그리고 호랑이는 줄이 뚝 끊어져서 떨어졌대요.
응.
끝. 재밌어, 햇님과 달님?
이거.
어, 또 봐? 그래, 또 보자. 깊은 산골에 엄마와 어린 오누이가 살았어.